엄마야. 카메라 망가졌다. 야, 그 물 조금 닿는데 우산을 이쪽으로 좀 피해야 될 것 같아. 카메라 망가졌어. 이상해.
이상해졌어요?
망가졌어. 아, 됐다. 됐다. 어, 이제 먹었어. 됐어. 깜놀했네. 망가진 줄 알고.
쥐가 밀려다가 피해버린, 넘어져 버린 거야 그냥.
아, 엄청 흔들리네.
저거 몇 번 맞으면 전화 언니가 딱 내려가겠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걷어 걷어.
그렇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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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고 싶은 대로. 잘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잘라.
좋아, 좋아, 좋아.
밀어주고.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그래. 때려, 때려. 안 돼.
아, 이거 카메라 때문에 한 거거든요.
네, 내리세요 그냥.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내리세요.
카메라 때문에.
네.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렇지. 잘 빠져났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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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아야겠네. 아, 여기 앞에.
앞을 막아야 되지 않아요? 렌즈 낼래요?
아, 됐어요, 됐어. 하지 말자.
이게 나을 것 같아.
예.
이렇게 해서 이게 우산은
예.
이 정도?
예, 여기 가리면은 책이 나와버리니까.
네.
아, 좀. 아, 얘네하고 할 때는 항상 수중전이네.
뛰어, 뛰어, 뛰어. 비가 더 오냐, 어떻게. 어, 서. 위험했다.
셋. 야, 오최강경산. 야, 야, 그거 일 절 끝나고 그거 봐. 최강경산 하지만 한 번 더 부르자.
준하 대신 누가 들어갔죠?
서관이.
서건이요?
여기서 잘하면 굴려간다.
야, 아니 이경욱이 니가 차두리 닮았대. 언제? 아니 뻥이고 여기 정경준 닮았. 정경준 맞아. 근데 진짜 좀 닮았어. 일부러 일부러. 닮지 않아. 아니 엄청 비슷해. 머리가 나 엄청 나 엄청 아니 머리카락만 닮았어. 머리카락만. 머리 머리카락만. 맞지? 조금 조금.
야,
형 약간 얘랑
세상에 팔 없는 게 봐봐요. 야, 막아라, 막아라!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요거 한 번만 해봐.
빨리 가라, 니가 빠르다. 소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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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네.
그렇지.
저거 모기 아니야? 유튜버도 있잖아. 조현이 아니야 진짜. 몰라 있잖아. 아니 조현이 강화제로 강화제로 있잖아. 파, 오까지 하면 강화 그거 할 확률이 강화제로 오까지 있잖아. 얘를 놓으면 삼 차. 근데 호날두는 얘는 삼. 애들은
상영이가 너무 쫄깃쫄깃하네. <laughs> 어저께 비해서.
자, 한국인 강아지를 하주야! 야, 내가 오 했는데 안 김진현 잘하나?
어?
김진현.
김진현 못한다. 뭐 한다고 치고 들어갔는지를 모르겠다.
야, 나 김정건이랑 생일 똑같아. 오, 최강경산 출발. 오, 최강경산 출발. 나가자 우리.
차종이가 똑같아.
여기 사월 이십일 있나?
야, 나 구자철이랑 생일 똑같아. 김정건이랑 구자철.
아. 앞으로 해줘.
그래, 팔월 십오.
야, 오늘 사월 몇일이야?
팔월 십육일.
시월 사일인데 사월 유월이나 유월. 형 유월 있나 유월?
있다.
오월 오늘
내일.
오월 내일 있다 얘가. 오월 야야 하주영 니 시월 십사일 엄마.
나 사월 이십일.
내일 사강하고 내일
어, 내일 사강 결승.
어, 오월 오전에 결승. 오월 오월이나 찾아봐.
오후에 결승. 우리 동키보다
야, 우리 토끼보다
이제 끝났네.
알아, 나 봤어.
그런 팀이 아니라 거의 그런 선수들. 국가대표.
야, 칠월 달 생일인 사람.
태국 아니라고 동키보다. 아, 추워.
야, 희찬이 그거 진짜
경산 유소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그렇지.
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아. 한번 등치고 때리지.
야, 진짜. 와, 이준엽 아니면 저 김기태가 엄청난 수비 세이브를. 와,
야, 성훈아. 냄새 꾸리꾸리. 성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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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진이.
꼬리 꼬리 바른 냄새, 꼬리 꼬리 바른 냄새, 꼬리 꼬리 바른 냄새.
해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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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발. 해발, 해발.
야, 빠르다.
나갔다.
형이 빠르다, 형이 빨라.
난 제일 싫어. 왜냐? 걔가 너무 내 똥꼬를 찔러. 갑자기 걔가 내 뒤에서 어, 방, 방 걸어가고 있었는데 몇 번 하고 도망가가지고.
라디야. 거기 쉬었다.
아니 나는 걔 팀하고 계속 뛴다니까. 이동훈 아이가 그냥 이동훈. 이동훈 아니야. 근데 이동훈 갔었어. 근데 아니야 이동훈은 아니야 이동훈은 내가 했어.
아, 저 중앙으로 중으로 중으로 얼마나
그때
어우.
우리 애들 오늘 왜 그러냐? 어제 칠 대 이로 이겼다. 아니 내 인간이 들어왔을 때 내가 딱 들어섰는데 그래
끝났다.
좀 이따 건너갈게요. 예.
우리도 어제 에이스 골키퍼예요. 근데 주태형이가 어, 추격할 때 막 어, 돌아가서.